몰레스코, 나는 부드러워진다. 나는 물질의 상태를 바꾸고 네 가지 요소로 분해하고 이것을 함으로써 나는 내 정신을 발산했다. 크레스코, 나는 성장한다. 나는 내 체중을 알뜰하게 하고 자신으로부터 다시 태어나고 씨앗은 새로운 식물을 낳기 위해 죽는다. 알타베토, 나는 거대한 쪽으로 향한다. 나는 철학적 자석, 곧 수은이 된다. 아모, 나는 사랑해. 요리와 함께 내 영혼이 나올 것이고 의사소통의 토대가 마련된다. 영혼에서 영혼. 라테오, 나는 숨는다. 나는 해로운 방사선으로부터 내 자신을 보호한다. 일루미노로, 나는 계몽된다. 오직 철학적 빛만이 내 내면의 빛, 눈을 비추고 있다. Sum Constans, 나는 불변의 존재이다. 네 가지 요소와 모든 역량은 나를 위조한다.
스피로. 나는 깊은 숨을 그린다. 나는 연기와 불과 같은 영혼이다. 수은이 자연, 불, 연기에 더 가까운 것과 결합하고 또 결합하기 때문이다. 리베러. 나는 내 사슬을 끊어. 나는 지금 원소 지구에서 자유롭다. 나는 불안정하다. 레비비스코. 나는 부활한다. 내 안에 새로운 삶의 씨앗. 비보. 나는 산다. 머큐리 뱀은 새로운 삶을 주고 나에게서 상승하고 생명은 또 다른 죽음에서 온다. 사노르. 나는 내 병에서 치유된다. 나는 철학적인 태양, 비밀 화재에 완성된다. 페리클레터. 나는 위험으로부터 구원받을 것이다. 심연은 또 다른 심연을 환기시킨다. 영적인 문디, 머큐리가 발산하여 또 다른 영적인 문디로 변한다. 십자군. 나는 큰 십자가에 못 박혔다. 내 수은의 변동성은 이제 고정되었다. 메디터. 나는 일정을 잡는다. 나는 적절한 시기와 지시를 준수한다. 레디모르. 나는 평범한 것들로부터 떨어져 있다. 지구의 모든 풍요는 내 안에 있다. 멜리피코. 나는 내 안에서 꿀을 만듭니다. 이제 내가 고정되었으니 내 꿀, 즉 머큐리의 철학은 내 거미, 황, 영혼을 추출할 수 있고 웹을 통해서 나는 어떤 진동도 느낄 수 있습니다. 벌들이 사방을 맴돌고 있습니다.
닐섬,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별은 인간의 법칙보다 더 강력하다. 이제 나는 태양과 별을 따를 수 있다. 프레폰테로, 나는 체중을 늘린다. 빨간색으로 나는 이길 것이다. 나는 완벽한 빨간색이다. 내 몸무게는 증가하고 있다. 슈퍼 에이디피커, 나는 건축한다. 나는 돌 위에서만 건축한다. 압솔버, 나는 용서된다. 내가 그것에 반대했던 모든 것은 삭제될 것이다. 비록 내가 지구 원소로 돌아왔지만 수성의 모든 능력은 내 안에 온전한 상태로 남아있다. 가시에 쏘였다. 빨간 장미와 흰 백합이 함께 자랄 것이다. 모든 색깔을 통과할 것이다. 프레데스티노르, 나는 운명이다. 나는 높은 운명을 향해 걷는다. 프로보, 나는 테스트 받았다. 용광로가 나를 완벽하게 만들 것이다. 리프리제로, 나는 식었다. 불에도 불구하고 나는 영혼에 의해 요리된다. 프로테고르, 나는 보호받고 있다. 나는 태양으로부터 보호되어야 한다. 산나스페로, 나는 얼굴을 찌푸린다. 성스러운 소리, 스피리투스 문디가 나를 흔들게 한다. 피델리스, 나는 충실하다. 결국 나의 노력은 나에게 왕관을 줄 것이다. 비열의 시간, 나는 지옥이 무서워 나는 동굴로 피난한다. 내 자연적으로 체류함은 지하에 있다. 나는 잠시 후에 홍수가 끝나면서 하얀 비둘기가 해질녘에 와서 올리브 장가지를 가져오기를 바란다.
죽음의 마지막 부패 이후 하얀색은 철학적인 태양의 힘을 가져온다. 키시트, 목이 마르고 음료, 장미 와인에서 나오는 물이 원천을 흐르다. 내가 받는 물은 나를 생명의 원천으로 만듭니다. 리무스 피무스, 흙, 인분, 당신의 보물이 당신의 마음인 곳. 그들이 비밀의 불 스피리투스 문디가 풍부함으로 겸손하고 역겨운 문제들을 만나는 것에 대해 걱정하지 마십시오. 연금한 금의 품질은 7번 테스트되어야 합니다. 작업을 반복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네크시트라 네크울트라, 여기도 저기도. 규범에서 벗어나는 사람은 재앙으로 갑니다. 나는 그 지시를 완전히 따른다. 스피엔티아 심플렉스, 지식은 간단하다. 흐르는 수은뱀, 흰 비둘기는 고정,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렇게 함으로써 그것은 내 심장, 영혼, 황 또는 눈, 내면의 빛을 추출할 수 있습니다. 오 바니타스, 오 허영심, 이제 마음과 마음, 영혼, 중심의 태양이 분리되어 있으니 위대한 정신이 마음을 이끌 수 있다. 에미그란룸, 이주. 나는 세계의 어느 곳에도 붙지 않고 모든 것을 자유롭게 이동합니다. 스피로, 나는 깊은 숨을 그린다. 내가 완벽하게 준비가 되면 우리는 같은 곡조로 숨을 쉬고 노래할 것이다. 모스루크룽, 죽음은 이로운 것입니다.
내 몸이, 내 육신이 고통이고 장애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Seek Allah. 나는 육성할 것을 찾는다. 독수리들이 모이는 곳에 시체가 있다. 나는 내 시체가 있는 곳에 남아있다. 사노르. 나는 치유되었다. 당신의 철학적 포도의 즙은 내가 다른 세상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해줍니다. 이것이 불멸의 음료입니다. 알타케디넌트. 그들은 위에서 떨어진다. 고대의 오벨리스크는 땅과 아주 작은 접촉을 했을 때 공명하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그 상징은 너무 아름답고 복잡해서 미래의 전용 기사 자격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앙구스타당. 작은 구멍을 통해 빛을 뜻하는 능숙한 왕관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오직 높은 곳에서 온 것입니다. 누가 식물이나 물을 심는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직 위에서 나의 삶이 옵니다. 저는 더 이상 지상의 군의 대상이 아닙니다. 에메고. 나는 바다 깊은 곳에서 나옵니다. 나는 하늘의 힘과 함께 하나가 될 것입니다. 파투리언트. 그들은 출산합니다. 악은 악에게만 기원을 줄 수 있습니다. 벌러너. 나는 상처받았다. 나는 너의 화살에 구멍을 뚫었다. 그 일은 하늘에 의해 완성되었다. 아프리고르. 나는 두들겨 맞고 나를 재촉한다. 너는 아버지고 나는 아들이다. 시작하기 위한 아들이 되는 것은 아주 의미 있다. 그 마이크로, 그 소리로 우주는 거시세계에 도달했다. Circumspect. 주의로 진행. 집중해서 나아간다. 경로는 위험하고 느립니다.
Memento mori, 죽음을 기억하라. 나는 신체의 지탱을 받는 마음을 가질 때 배워야 한다. 내 육신이 있을 때 충분히 배워야 한다. 왜냐하면 새로운 몸과 마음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제단은 제물, 삶에서 죽음으로 다시 살아나도록 하는 통로이고 또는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나타냅니다. 그곳은 인간과 불멸이 만나는 곳이다. 영혼은 자연, 불, 연기에 더 가까운 결합한다.